가수 서태지가 16세 연하의 배우 이은성과 결혼을 깜짝 발표한 가운데 이은성의 연애 활동 중단 시기가 교제 시작 시기와 맞아떨어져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은성은 2008년 버뮤다 트라이앵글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서태지와 인연을 맺었다. 이후 호감을 가지고 연락을 이어오다 2009년 말경부터 본격적인 만남을 가졌다. 2003년 KBS ETV 드라마 반올림으로 데뷔한 이은성은 이후 드라마 케세라세라, 영화 뜨거운 것이 좋아 등에 출연했지만 서태지와 교제를 시작한 2009년 국가대표를 마지막으로 작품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 이와 관련해 서태지 컴퍼니 관계자는 15일 오후 이투데이에 이은성이 서태지와의 교제를 염두에 두고 활동을 중단했는지 여부는 알 수 없다며 서태지의 사생활은 터치하지 않는다. 개인적인 부분은 잘 모른다고 답해 궁금증을 더욱 키웠다. 한편 이날 서태지는 오랜 친구들에게란 제목으로 오랫동안 기다려온 나의 짝을 찾았다. 이제 그 사랑하는 나의 짝과 결혼을 하려고 한다면서 내 아내가 될 사람은 배우 이은성이라고 공개했다.